명유직공이요. 이 밝은 기라 한 것은 공이다 그 말이요. 환하게 밝긴 밝지만 광, 밝은 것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던가 찾아볼 수 없거든. 그 명이라 하는 것은 공과 같고 말이지. 예를 들어 말하자면 그렇단 말이야. 상유직가요. 음? 밝은 걸 찾아볼 수 없는 가운데 분명히 사람이나 무엇이나 거울 가운데 뭐 나타나거든. 그걸 갖다 가락한다고 말이야. 어? 경유중이라 말하자면은 그 이제 명경 자체 말이지. 그건 중이라 한다. 그래서 지금 이 명이라 하든지 생이라 하든지 가락한지 이것이 결국은 전체 명경 속에 안 있더라 이것이라요. 그래서 불합불산 불상이거든. 이걸 갖다가 합할 수도 없고 허둘 수도 없단 말이야. 응? 빛 내놓고 얼, 저 모양 따라온고 말이야. 그 내놓고 또 명경이 따라온단 말이야. 그 명경 가운데 말하자면은 명경 광명이 분명히 있는 동시에 말이야. 빈 공인 광명이 분명히 있는 동시에 얼굴이 분명히 나타나거든. 그래서 말이야. 삼재가 원흉이야. 광명이 즉 말하자면은 그 물체 비친 생이고 상 이대로 같이 명경이더라 그 말이에요. 그래서 명경과 상과 말이요. 이 명광명 이것이 서로서로 나눌래야 나눌 수도 없고 하나면서 세이고 세이면서 하나고 말이지. 그래서 불합불산이요. 그렇다고 말하면은 합, 합할 수 없다 그 말은 말이지. 분명히 광명 따로 있고 말이지. 어, 상 따로 있고 말이지. 명경 따로 아니냐 말이야. 그러니까 합할 수 없는 기등 불산이요. 그렇다고 해서 만 이걸 쪼갤 수 있냐 말이야. 광명 내놓고 상 따로 있고 상 따로 상 내놓고 또 명경 따로 있냐 말은 말이지. 그게 좀 한 덩어리에 되어 있거든. 한 덩어리 속에서 세계가 있고 말이야. 세계 속에서 한 덩어리에 있다 이 말이라. 그 즉 말하자면 삼즉 일이고 일즉 삼이라. 그걸 이제 비유입니다. 그래서 불합불산을 했는데 말이지. 불합불산 하면서 합산이 완전하거든. 어? 상은 생이고 또 따라서 명은 명이고 말이죠. 경은 경이더라 이것이라요. 날마다 장중도 얘기하니까 좀 듣기 좀 지루할런지 모르지만은 우리 불교 이제 근본이 전체가 다 중도에 서가 있느니 마치 말이야. 이제 혹 표현은 다르더라 해도 중도 내놓고는 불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중도를 바로 보는 것이 불교를 바로 보는 것이고 말이지. 중도를 갖다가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불교를 갖다가 절대로 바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장 제시하기 위해서 중도를 가지고 장 얘기하는 게 또 중첩된 장 중도 중도 상계는 중도광이라고 혹 부르는지 모르는데 잘 이해하고 좀 참읍시다. 법계 종형생하니 법계가 인연으로부터 난다 그 말이야. 체부 비우라. 이것이 유가 아니더라 그 말이야. 만약 고정적인 유일 같으면은 연기가 될 수 없겠네.
비유고 공이요. 이런 소리는 이가 아프도록 많이 안 해서 비유고 공이요. 유가 아니기 때문에 공이다 이것이요. 비공고 유구등 또 공이 아니기 때문에 또 말 유다 그 말입니다. 이 디비시면 장 이제 비공이라고 하는 것이 땅 아니 유라 그리 말이 되는 것이고 또 비유라 하는 건 또 공이라는 걸 갖다가 표현, 표현하는 말이 됩니다. 부득 공유호대 공유를 갖다 얻지 못하되 말이지. 쌍차가 완전히 되었거든. 쌍조 공유하야 공유를 갖다가 저 쌍으로 비친다 그 말이라요. 삼재가 완전해야 비불지견 아니란 말이지. 그리 되면은 결국 이제 공과 유를 갖다 완전히 떠난단 말이야. 또한 쌍차 할 것 되면은 결국은 공과 유가 쌍조가 돼서 운용, 운용, 원융무해하단 말이야. 그러면 삼재가 이제 원융해서 거기에서 이제 음, 일직셈이고 삼직일로 말이지. 일체만법이 다 거기에서 이제 구비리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. 약 통론하면 마 이걸 갖다가 전체적으로 말하자면은 이 말이라요. 십법계가 개종 개시 인연소생이란 말이야. 십법계라는 것이 다 인연소생인데 자 인연이 직공 직가 직중이니 말이야. 이것은 이제 장 공가지 삼재가 원융했다고 얘기했으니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. 이 인연이란 것이 인연이란 것이 직이 공했으며 이 곡이 또 가면 말이지. 이도 중이다 그 말이에요. 직공은 시진재요. 어, 이것을 뭐라 하면은 직공이라 하는 것은 진재라, 진솔로 말하자면 진재라 그 말이고, 직가는 시속재요. 이것은 속재라 그 말이에요. 그 유라 그 말이에요. 직중은 지중도 지일이진이라. 음? 이때 이제 공과 중마가 예 진재 속재가 이거는 별로 표현을 안 했거든. 그러니까 이제 진재를 가지고 진재 속재를 가지고 말하자면은 음, 이 공이라 하는 것은 진재에 해당이 되고 어, 가라 하는 건 속재에 해당이 되고 말이지. 중이라 하는 것은 진리다 이 말입니다. 부일심이 구 십법계야. 일심이 일심 가운데 십법계 다 구비해 있다 그 말이야. 일법계 우구 십법계 하니 음, 백법계며 다 어디 얘기한 기라 그것다 아래. 일계가 구 삼십 종 세간이라. 이것은 삼십 종 세간 여기서 이제 백법계가 구 십여 시가 돼야 되는데 한참에 말하자는 길이 말한 겁니다. 그래야 이제 십여 시에다가 삼 종 세간을 합하니 삼십 종 세간이 된다 그 말이야. 그러면 삼천세계 되거든. 백백계 구 삼천 종 세계 하니 말이야. 예, 차 삼천이 말이야. 제일 일념심 하니라 말이야. 이것이 일념 삼천이다. 그것다 이 얘기하기 때문에 이제 설명 약합니다. 요다 이제 증거로 이제 이런 말 있다 출처 다 표현하는 것이에요. 야 일념 번뇌 신비하면 만약 한 생각 번뇌심이 또 일한다 말이야. 일어난다 말이야. 구 십법계 백법계 해야 말이지. 십법계 백법계 다 완전히 구비해가 있어.
결국은 우리가 음, 참말로 뭐 성불을 해가지고 말이지, 성불을 해가 있고 그 대원경지, 즉 말하자면은 무애지로 가 있고 관찰해서만은 어, 모든 것이 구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아, 중생 중 에, 신중에도 말이야 모든 에, 여래 지혜 덕성이 완전히 구비하게 있어서 그 일념시 번뇌가 일어나는 그 자체, 그 원자성 자체 말이야, 그것은 식법계 법계 삼천세계가 만님 그대로 완전히 전체 구비하여 있어서 어, 부처님 맴이나 중생의 맴이나 말이야 자체는 조금도 다름이 없다 그 말입니다. 그래서 불상방해거든. 서로서로 방해가 안 됐어. 수다 부리며 설사 많다 해도 유가 아니고 수일불무라 말이야. 설사 하나라 해더라 해도 없는 것이 아니야 그야. 음? 그 자, 자체에 쓰는 본시 많다고 아무리 많다 해도 많은 형상을 찾아볼 수 없고 말이지. 에, 아무리 하나라 해도 우진 시방세계 완 아주 어, 꽉 차 있으니 말이지. 이 적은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이게 우린 자세한 것은 근본이 말이지. 근본이 유무를 떠나고 말이야. 떠나서 말이지. 아무리 형상이 많다 하더라 해도 형상을 찾아볼 자신의 공에 찾아볼 수 없거든. 그게 이제 하나 이렇게 하더라 해도 결국은 이것이 이, 조그마한 것이 아니란 말이야. 찾아볼 수 없는 그, 그것이 시방세계를 갖다 두루 해서 말이야. 광명이 변조 법계를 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이것이 불무라 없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 비유 비무거든. 다부적 일불산하며 어, 많다 해서 뭘 갖다 저 수미산까지 쌓아놓은 것도 아니고 말이야. 하나라 해서 뭘 헛헛비리 따져놓은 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. 이 이원 근본 자성 자체는 음, 다와 일이 완전히 원융무애하고 말이지. 예, 다락해서 모양을 볼 수 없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. 많다 하면 어디 뭐 헛두른다도 뭐 모양 볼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생각할 그게 아니다. 자신이 근본 공해서 그래 다나 일이나 똑같다 그 말입니다. 다불리 이불대라 많다고 하더라 해도 그것이 하나하나 각각 다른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. 예, 자신이 근본 자체 똑같기 때문에 전체 통해가 있고 일부대요. 그러면 하나라 하면 또 같냐 말이야. 그렇다 해도 또 하나라 하더라도 차별이 말이지 산산수수 가격완년으로 말이지 분명히 각각 맞는 삼재가 각각 또 음, 드러나 있더라 이 말이에요. 그게 이제 불일부일거든. 결국은 불이부대라 말이야. 같이 안 하고 또 다르지 않았다 이 말이라. 다직 일이요 일직도 아니라. 그렇기 때문에 즉 다가 즉 일이고 일이 즉 다다. 일과 다가 서로 통해가 있어요. 결국은 뭐냐면은 예, 절대 진제인 동시에 또 속제고 속제인 동시에 진제라 그 말이야. 차별이 절대고 절대가 즉 차별이 마치 말이지. 일다가 완전히 원융무애하고 유무가 완전히 원융무애한데 이제 삼재가 원융무애한 데서 이 모든 것이 다 근본이 성립됩니다. 다가 일이고 일이 따라 하는 것도 심시 일체법이요. 매미라 하는 것은 이 일체법이고 말이야. 일체법이 시심이야. 일체법 이대로가 심이다 그 말이라. 어? 마음 내놓고 일체법 따로 없고 일체법 따로 내놓고 마음이 없다 그 말이라요. 그게 일찍 일체 일찍이 따로 이제 그것도 요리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비종비행이거든. 비일비여 앞에 말하고 내용은 같은 소리입니다. 현묘 심절해야 말이여. 이 이치는 음, 비종비행이고 비일비행이고 말한 심지일체비비 일체지심이라 하는 말이지.
이 묘리는 말이지 아주 심절해서 말이지 비식소식이며 이 식견으로 가있고 사랑 분별로 가있고 말이여. 절대로 이걸 갖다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. 이 식이라 하는 것은 사랑 분별뿐 아니라 제팔 아뢰야식, 아뢰야 이까지도 말하는 것인데, 부처님 보통 중생이 볼 때는 아뢰야가 순무기식이고 분별이 없는 것 같지만은 부처님의 대원경지에서 볼 때는 이것이 실제 중생의 분별심과 마찬가지입니다. 똑같은 망생이에요. 똑망생인데 칠직 일직 일체 일체지를 하는 말이지 일심법계 이것은 말이지 그 뜻이 아주 짚고 이치가 짚어서 사랑분별 제팔 아뢰야까지 들어가 완전히 만지면 뿌리가 빠져야 되지. 그래 하기 전에는 이 도리는 모른다 이 말이라요. 그리 짚으다 이 말입니다. 비연소원이라 어, 마음으로도 알 수 없는 걸 같단 말이야. 예, 말은 이 중생 제팔 아뢰야식이 완전히 끊어져 대원경지 현진대 사마는 자기가 스스로 참 유중내지 난같이 되지. 그래 하기 전에는 사랑 분별을 모르는 긴데 말이지. 자기가 마음으로도 알 수 없는 걸 갖다 말로 어떻게 표현하냐 그 말이라요. 마음으로도 알 수 없는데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어. 그때 비연소원이여. 어, 말로서만 안 되면 말할 바가 아니다 그 말이야. 말로 못하는 표현 못한다 말이라. 소위로 칭의 불가사의 부사의 불가사의경이라 한다. 그래서 할 수 없어 뭐라 하냐면 이 부사의 한경 부사의 경계라. 그게 이가 묘법이라 한 묘한 법이라. 아, 이리 말하는 것이 이제 여기 해당이 됩니다. 할 수 없는 게 말이야. 이 마음으로도 어떻게 해서만 알 수도 없는 것이고 말이지. 말로도 표현할 수 없단 말이야. 오직 깨쳐야만 알지 깨치기 전에 모르는 게 있던. 그래서 할 수 없어 말하기를 갖다가 불가사행 부사의 경계라 부사의 해뜰 경계라 하더라 이 말이에요. 역정용행이라도 설사 이제 종 결국은 쌍, 쌍조가 된다 이 말이거든. 역종역 역행이라도 말이야. 쌍조 완미에 되었더라 해도 구 삼천법 불가득이며 삼천법을 일념 삼천이라는 말이지. 이 삼천법을 구해 얻으려 해도 구할 수 없다 그 말이야. 비종비행이라도 쌍차가 완전히 또 되거든. 쌍차가 되었더라 해도 구 삼천법 불가되어야 삼천법을 갖다 그 얻을 수 없는 것이니. 언어도 나고 신맹체 뭐 이럴세. 언어도 말길이 완전히 끊어져 있다 그 말이야. 말로 표현할 수 없다 그 말이라. 신맹체 미를세 신맹체가 완전히 미래비어. 아무리 만되면은 말이지 그 마음 정신을 갖다가 가지고 어 사랑 분별을 가지고 그곳을 안락하더라 해도 말이야. 그곳은 알 재주가 없다 그 말이야. 그 마음 향한 곳이 매력비어. 도저히 그 말한 어, 그 식으로서는 알 수 없다 이 말이라요. 고맹불가사의 그 때문에 불가사의 경이라 한다. 는 아빠 말하고 같은 소리인데 이제 한 번 더 이제 증거를 대닙니다. 그 대경에 대, 대경 대일반경이에요. 대일반경에 말하기를 갖다가 생생불가설미멸이요. 나고 나고 하는 것 갖다가 가히 설할 수 없으며 생불생 또 나고 나지 않은 것도 불가설이며 음? 불생생 나지 아니하면서 난다 그 말이요. 이것도 불가설이며 불생불생도 불가설이야. 불생불생도 불가설이라 하니 말이지. 직차연이 이것이 즉 말하자면은 이 식법계심이고 삼대고 말이지. 예, 중도다 이 말입니다.